오! 오! 살리겠는데?
너무 못 뛰어다니는데.
아, 밥 좋아.
길다.
아. 어! 우와!
와!
방금 건 좋았다.
3연승이지 이번 이기면.
네, 맞을 거예요. 아, 돌파 좋아. 아이고.
몸 좀 풀었지?
안 풀린 것 같은데? 상엽이 움직임이 없는데 지금? 안 보이네.
아이고, 아이고.
어. 공이. 일단 여기 이걸로 해요.
어, 그것도 내보냈는데.
아, 감사합니다. 아이고.
아이고.
절대적으로 저기 맞는다. 네.
잡았다.
오!
오!
조끼, 아니, 유니폼 볼. 유니폼 볼.
안 다치셨나?
그러니까 안 다쳤어야 되는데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안돼. 까이.
오!
잡아 일단 잡아.
오!
와, 뭐야 저거.
<laughs>
나이스.
신기한 거 많이 하네.
상현이 저런 거 좋아해.
뭐야?
110.
살짝 올라와.
형훈이.
가운데. 오오.
아이고.
아이고. 잡고.
아우.
아우.
정연환이.
굿수비. 오, 나이스. 아이고.
느렸다.
코너. 오!
오!
저게 뚫려올 줄 몰랐네.
오늘 상덕이 형.
어!
프리.
오!
다리 많이 걸리네, 오늘 저 자리에서.
땅 파여 있는 거 아니야? 여기.
딱 상균이 쪽인데, 딱 상균이 쪽. 아니네, 막았다. 에!
간접일 거.
와!
와!
들어갔어, 안에, 안에. 안에 맞았어, 안에. 안에 맞았는데? 안에 맞았어.
맞고 내려.
나 안에 맞은 것 같은데?
가위바위보 해.
어, 앞에 있는 사람이 다시 해요.
오케이, 다시 해, 다시 해.
다시, 다시 해.
다시 해.
아니, 골대는 밖에였어.
동네 축구는 목소리 큰 놈이 이기는.
바뀌었다고?
골대는 밖에. 바닥은 어딘지 몰라.
난 골대가 안에 맞는 줄 알았어.
바닥 봤어?
우리 그거 골라인 판독기 하나 사. 그거.
골대는 밖에 맞았어. 들어간 거야, 그래서?
안 들어간 거지.
들어갔네. <laughs>
말하는 대로.